난 그게 끝.
이거 완전 맥주 안주인데?
뭔가?
할 것 같아요.
유명하다는 게 쌓여있습니다.
한잔 할죠?
저희는 수속을 마치고
후쿠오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이제 국내선으로 가가지고
가서 짐을 맡겨야 되죠.
그 다음에 지하철 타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기대해주세요. 안녕.
일단 라라라라
이러면 우리 말소리 안 나는 거 아니야?
쪽을 찾아 나가주세요. 우리 나왔는데요.
네.
이쪽으로 가면 안 돼요. 바로 옆으로 빠집니다. 저희가 나오면 들어갑니다. 네, 타고 지하 1층으로 가야 돼요. 내리면 바로 수화물 배송.
고잉 고잉.
짐을 맡기면,
이거를 받을 수 있다. 이거를 호텔에 드리면 된다.
그래서 호텔에 보여주면 짐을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또. 저희는 이제 하카타역 가서 라면을 먹는 걸로 합시다. 빨리 메뉴 QR 찍어야 돼.
모든 것을 토핑한 라면,
라면.
삶은 계란 토핑 라면.
라면.
いただきます。
맛있는데?
맛있다.
와, 진짜 진하다.
내가 먹었던 라면 중에 제일 진한 것 같아. 맛있다.
이게 진해가지고 면에 다 양념이 배어있어.
진함이 느껴져. 한번 비벼.
일본에서 먹는 생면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몰라. 교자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육즙이 내 컵 안으로 들어갔지. 맛있죠?
교자 맛.
육즙 나와?
막 처음 먹어보는 맛 그런 맛은 아닌데 맛있는 교자 맛. 하얗게 불태웠다.
완맨.
크로아상 같지?
이 정도면 줄이 없는 편.
그지, 원래 저기 막 돌아서 있잖아.
그러니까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저희는 이제 크로아상을 사고
유명한 미니 크로와상이
민용 꼼대로 가는 길에 한번 먹어보시죠.
기본부터 먹어봐야겠죠?
오, 일반 크로아상
귀여워. 정말 귀엽지 않아?
어때? 버터의 그 풍미가 느껴져?
뭔가 슈크림빵 향이 나.
슈크림빵 향이 난다고? 나 왜 딸기 맛이 나?
어쨌든 맛있긴 하다.
맛있다. 어우, 초코맛.
아니, 완전 초코야.
아니, 완전 초코네. 기본보다 이게 맛있는 것 같아.
그지?
초코맛 확 나가지고. 고구마. 고구마 무스잖아. 나 안 먹어.
아니야, 고구마야.
그래? 나 한 입만 먹어볼래.
그냥 진짜 고구마.
초코 먹기 전에 얘를 먹었어야 됐네. 초코 너무 달라.
맞아.
저희는 꼼대 매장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아이엠 도넛에 왔는데요. 난 버블풀? 버블 마차?
뭔가 애매하다. 무엇을 구매하셨나요? 따란! 에어팟! 에어팟 4 노이즈 캔슬링! 유아의 최애 탄산을 발견. 웰킨슨.
네.
진짜 이 차 그리웠다고. 와, 딸 때부터 들었지? 쭉인 줄 알았어? 와.
<laughs> 대박이야?
어.
어우, 난 너무 세.
진짜? 난 좀 더 셌으면 좋겠어. I am donut. 세네 개만 살 예정이었던 저희는 하나, 둘, 셋, 넷, 다 6개를 샀네. 크림 피스타치오를 먹어보겠습니다. 아니, 빵이 엄청 쫄깃해. 근데 피스타치오 맛이 안 나.
진짜?
아니, 크림, 아, 그게 뭐야. 아.
왜?
아가승현이 편식해서 그래요.
빵 진짜 맛있다.
그니까.
근데 빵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쫄깃쫄깃하다.
그니까. 와, 진짜 맛있다. 이거냐.
히키니쿠 고메. 8시 닫긴 하네. 날계란.
어때?
고기 맛이 장난 아니다. 하나도 안 짠데?
그지?
근데 짠맛이 있긴 한데.
어쨌든 계란을 풀어가지고
동, 동그리.
시켰어?
짠.
칼디 커피.
칼디.
여기 그 식음료품이 굉장히 많다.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는 게 쌓여 있습니다. 그냥 캡슐을 물에 넣기만 하면 된다는. 이 바로 앞에.
근데 바로 앞에 그리고 고구마. Sweet potato. 여기서 들고 가는 건가 봐.
일단 한 개만 먹어볼까?
그래. 이거 완전 맥주 안주인데? 여기는 텐진 지하상가. 아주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노래도 되게 유럽 같아.
맞아. 유럽 노래.
근데 뭐 얘 고구마 같은데?
그러니까 딱 봐도 고구마다.
얘가 기본인가?
딱 봐도 제가 F인데?
웬 꼴찌.
치킨맨.
치킨만 먹으라는.
몇 개째? 마이 슈퍼 크레 아 그냥 크레이지. 삿포로 and 콜라. 약간 자, 치킨에는 면을 담가가지고 찍어서 바로.
어때?
면 어때?
우리의 만찬들 먹어보겠습니다.
많다 많다.